역대기상 14장 읽겠습니다. 다윗의 영광이 사방에 떨치다. 띠로 왕 히람은 다윗에게 송백 목재와 석수와 목수를 사절단과 함께 보내어 궁궐을 짓게 하였다. 다윗은 야훼께 자기를 튼튼히 세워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고 자기 왕권을 널리 떨치게 해주신 것은 당신 백성 이스라엘을 잘되게 하려고 하신 일임을 깨닫게 되었다. 다윗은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를 맞아 아들, 딸을 더 보았다. 그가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은 삼무아, 소밥, 나단, 솔로몬, 이브할, 엘리수아, 엘벨렛, 노가, 네벡, 야비아, 엘리사마, 브엘야다, 엘리벨렛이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이 다윗을 기름 부어 왕으로 추대하였다는 말을 듣고는 모두 들고 일어나 다윗을 잡으려고 쳐 올라왔다. 다윗이 이 소식을 듣고 그들을 맞아 싸우려고 나섰으나 블레셋군은 어느새 르바임 골짜기로 밀려들었다. 다윗은 하느님께 블레셋군을 쳐들어가도 되겠습니까? 그들을 제 손에 붙여주시겠습니까? 하고 여쭈어 보았다. 야훼께서 대답하셨다. 쳐들어가거라. 저 블레셋군을 네 손에 붙이겠다. 이스라엘군은 바알브라심으로 쳐들어갔다. 거기에서 다윗은 적을 무찌르고 외쳤다. 물이 뚝을 무너뜨리듯 야훼께서는 내 앞에서 적진을 무너뜨리셨다. 그래서 그곳을 바알브라심이라고 부르게 되었다. 블레셋군은 그곳에 저희의 신상들마저 버리고 물러갔다. 다윗은 그 신상들을 불에 살라버리게 하였다. 블레셋군이 또다시 그 골짜기로 밀려들었다. 다윗이 다시 하느님께 여쭙자 하느님께서 이런 말씀을 내리셨다. 마주쳐 들어가지 말고 그들을 에워싼 다음 사시나무 숲 맞은편에서 쳐들어가거라. 사시나무 숲 위쪽에서 발소리가 들리거든 나가서 싸워라. 그 소리는 이 하느님이 블레셋 적진을 치러 앞장서 나가는 소리다. 다윗은 하느님의 명령대로 하여 블레셋군을 기브온에서 게젤까지 따라가며 무찔렀다. 다윗의 명성이 모두 나라에 전해지자 뭇 민족이 다윗을 두려워하게 되었다. 이것은 야훼께서 몸소 이루신 일이었다. 하느님의 궤를 예루살렘에 옮겨 모시다. 15장. 다윗은 자기의 도성에 궁두를 지었다. 또 하느님의 궤를 모실 천막을 치고 나서 이렇게 선포하였다. 하느님의 궤를 메어 올 사람은 레위인밖에 없다. 야훼께서는 레위인을 뽑아 영원히 당신의 궤를 메게 하셨고 당신을 섬기게 하셨다.
다윗이 야훼의 궤를 모실 자리를 마련하고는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는 한편 아론 후손과 레위인들을 불러들이니 크핫 후손으로는 지휘자 우리엘과 그의 일족 120명, 므라리 후손으로는 지휘자 아사이야와 그의 일족 220명, 게르손 후손으로는 지휘자 요엘과 그의 일족 130명, 엘리사반 후손으로는 지휘자 스마야와 그의 일족 200명, 헤브론 후손으로는 지휘자 엘리엘과 그의 일족 80명, 웃지엘 후손으로는 지휘자 암미나답과 그의 일족 112명이다. 다윗은 사제 사독과 에비아달, 레위인 우리엘, 아사이야, 요엘, 스마야, 엘리엘, 암미나답을 불러들여 이렇게 일렀다. 그대들은 레위 가문의 어른들이니 일족들과 함께 목욕재계를 하고 이스라엘의 하느님 야훼의 궤를 메어다가 내가 마련해 놓은 자리에 모시도록 하시오. 저번에 야훼께서 노여움을 내리신 것은 그대들이 없었기 때문이요. 우리는 격식을 갖추지 않고 야훼 우리 하느님을 모시려다가 그런 일을 당했던 것이오. 사제들과 레위인들은 이스라엘의 하느님 야훼의 궤를 모셔 올리려고 목욕재계를 하였다. 그리고 하느님 궤를 멜 레위인들은 모세에게서 받은 야훼의 지시대로 채를 꿰어 궤를 어깨에 메었다. 다윗은 레위인 지휘자들에게 지시를 내려 그들 일족 가운데서 합창대를 내세워 거문고와 수금을 뜯고 바라를 치며 흥겹게 노래를 부르도록 하셨다. 레위인들은 요엘의 아들 헤만과 베레기야의 아들 아삽을 내세웠다. 그들은 같은 일족이었다. 또 그들의 일족인 므라리 후손 가운데서 쿠사야의 아들 에반을 세웠다. 또 같은 일족으로 즈가리야, 야하지엘, 스미라못, 여히엘, 운니, 엘리압, 브나야, 마아세야, 맛디디야, 엘리블레후, 미크네야, 그리고 스위 오베데돔과 여히엘이 그 밑에 있었다. 성가대 지휘자인 헤만과 아삽과 에단이 바라를 치고 즈가리야, 야하지엘, 스미라못, 여히엘, 운니, 엘리압, 마아세야, 브나야가 알라못에 맞추어 거문고를 뜯고 맛디디야, 엘리블레투, 미크네야, 오베데돔, 여히엘, 아자지야가 스미니 르나세야에 맞추어 수금을 뜯었다. 노래를 매기는 사람은 레위인들의 지휘자 그나디야였다. 그는 모르는 노래가 없었다. 궤를 지키는 스위는 베레기야와 엘카나였다. 사제들 가운데 스바니야, 요사밧, 느다넬, 아마새, 즈가리야, 브나야, 엘리에젤은 하느님의 궤 앞에서 나팔을 부는 나팔수였다.
오베데돔과 여히야도 궤를 지키는 수위였다. 다윗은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인 부대 지휘관들을 데리고 오베데돔의 집으로 가서 즐거운 마음으로 야훼의 계약궤를 모셔 올렸다. 레위인들은 하느님의 도움을 받아 야훼의 계약궤를 옮겨온 다음 황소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잡아 바쳤다. 궤를 메는 레위인, 성가대원들, 레위인들의 지휘자로서 노래를 매기는 그나니야와 함께 다윗은 모시 도포를 입고 그 위에 모시 에봇을 걸쳤다. 온 이스라엘은 환성을 올리며 뿔나팔과 새납을 불고 바라를 치고 거문고와 수금을 타면서 야훼의 계약궤를 모시고 올라왔다. 야훼의 계약궤가 다윗의 도성에 들어오는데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을 추며 좋아 날뛰는 것을 보고 속으로 비웃었다. 16장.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느님의 궤를 옮겨다가 다윗이 쳐둔 천막 안에 모시고는 하느님께 번제와 칭유제를 바쳤다. 다윗은 천 번제와 칭유제를 바친 다음 야훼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복을 빌어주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남녀를 가리지 않고 떡 한 덩이와 야자 열매와 건포도 과자를 나누어 주었다. 성가대가 감사 찬송을 부르다. 다윗은 레위인 가운데 야훼의 궤를 모시고 이스라엘의 하느님 야훼께 감사 찬양을 드리며 예식을 집행할 사람들을 다음과 같이 임명하였다. 책임자 아삽, 그 밑에 즈가리야, 웃지엘, 스미라못, 여히엘, 맛디디야, 엘리압, 브나야, 오베데돔, 여히엘, 아삽이 바라를 치면 이들은 수금을 타며 소고를 쳤다. 그리고 정해진 때마다 하나님의 계약궤 앞에서 나팔을 부는 사람은 사제 브나야와 야하지엘이었다. 그날 비로소 다윗은 아삽과 그의 일족을 시켜 야훼께 감사를 드리게 하였다. 너희 가운데 마음 야훼께 아뢰어라. 그의 이름을 불러 예배하여라. 몸소 하신 일들 만방에 알리어라. 몸소 이루신 그 놀라운 일들 하나하나 노래로 엮어 악기에 맞추어 불러 올려라. 하느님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여라. 야훼를 찾는 이들 마음을 즐거워라. 야훼께 힘을 빌며 잠시도 그의 곁을 떠나지 마라. 생각도 못할 기적을 베푸시며 법으로 다스리던 일 부디 명심하여라. 그의 종으로 뽑힌 이스라엘의 후손들아, 야곱의 자손들아, 그들이 바로 온 세상을 정의로 다스리는 야훼 우리 하느님이시다. 계약을 맺으시며 만대에 내리신 말씀 영원히 잊지 아니하신다. 아브라함과 맺으신 계약, 이사악에게 다짐해 주셨다. 이것은 야곱이 지키라고 세우신 계약, 이스라엘이 언제까지나 어길 수 없는 계약이다. 이 가나안 땅을 너에게 준다. 대대로 물려줄 유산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때 너희는 몇 사람 안 되었다. 얼마 되지 않은 무리가 이 민족 저 민족 사이로 떠돌며 이 나라에서 다른 족속들에게로 떠도는 신세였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아무도 너희를 누르지 못하도록 세상 임금들에게 경고하셨다. 내가 기름 부어 세운 예언자들이니 아무도 건드리지 못한다 하고 말씀하셨다. 세상아, 야훼를 찬양하여라. 야훼께서 승리하신 그 기쁜 소식을 날마다 전하여라. 놀라운 일을 이루시어 이름을 떨치셨으니 뭇 민족 뭇 족속에게서 이를 알리어라. 높으신 야훼를 어찌 다 찬양하랴. 신이 많다지만 야훼만큼 두려운 신이 있으랴. 뭇 민족이 섬기는 신은 모두 허수아비지만 야훼께서는 하늘을 만드셨다. 그 앞에 찬란한 영광이 감돌고 당신 계시는 곳에 당신의 힘이 떨치시니 우리는 모두 고마울 뿐이다. 야훼는 힘있고 위엄차시다. 찬양하여라. 민족들아, 지파마다 야훼께 찬양을 올려라. 예물을 가지고 하느님 앞에 나아가 야훼의 이름을 위엄차시다 찬양을 올려라. 세상아, 그 앞에서 춤을 추어라. 이 땅을 든든하게 세우신 야훼 앞에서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야훼께서 등극하셨다 하고 만방에 외쳐라. 바다도 거기 가득한 것도 다 함께 환성을 올리어라. 들도 거기 사는 것도 다 함께 기뻐 뛰어라. 숲의 나무들도 환성을 올리어라. 야훼께서 세상을 다스리러 오셨다. 어지신 야훼께 고마움 아뢰어라. 그지없으신 그의 사랑 노래하여라. 우리를 구해주실 이 하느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건져내시어 만방에 모아주십시오. 고마운 마음 억누를 길 없어 하느님의 거룩한 이름 찬양하렵니다. 자랑스럽게 찬양하렵니다. 이스라엘의 하느님 야훼, 옛날부터 끝날까지 찬양하실 분이셔라. 온 겨레가 아멘으로 야훼를 찬양하였다. 다윗은 아삽과 그의 일족에게 야훼의 계약궤 앞에 남아서 그 궤를 모시고 날마다 절차를 따라 예식 올리는 일을 맡겼다. 여두둔의 아들 오베데돔이 호사와 함께 수위가 되었는데 오베데돔 일족은 68명이었다. 그리고 사독 사제와 그의 일족 사제들에게는 기브온 언덕 위 야훼의 성막 앞에서 하는 일을 맡겼다. 그들은 야훼께서 이스라엘에 내리신 분부를 따라 예식서의 기록을 그대로 하여 아침 저녁 제단에 번제를 올려 야훼께 바쳤다. 그들과 함께 헤만과 여두둔도 거기에 남았다. 그 밖에도 그의 사랑 영원하여라 하고 야훼께 감사하며 노래 부르도록 뽑힌 임명된 사람들이 있었다. 그들은 나팔이나 바라 같은 악기에 맞추어 하느님을 노래하였다. 수위 직책은 여두둔의 후손이 맡았다. 온 백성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도 궁으로 돌아가자 식구들에게 복을 빌어주었다.
17장 나단이 하느님의 약속을 다윗에게 알리다. 다윗은 대궐에 들어가 살게 되면서 예언자 나단에게 말하였다. 내 말을 들으시오. 나는 이렇게 송백으로 지은 대궐에서 사는데 야훼의 계약궤가 아직도 천막 안에 있으니 될 말이오? 나단이 다윗에게 대답하였다. 임금님, 하느님께서 임금님과 함께 계시니 무엇이든 하고 싶으신 대로 하십시오. 그날 밤 하느님께서 나단에게 말씀을 내리셨다. 너는 내 종 다윗에게 가서 일러라. 야훼의 말이다. 너는 내가 삽질을 짓지 못한다. 너는 내가 살 집을 짓지 못한다. 나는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던 날부터 이날까지 천막을 짓고 옮겨 다녔으며 집에서는 살지 않았다. 내 백성을 영웅들에게 맡겨 보살피게 하던 시대에 나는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곳곳으로 옮겨 다니었다. 그때 어찌하여 내 집을 송백으로 짓지 않았냐고 어느 영웅에게 말한 적이 있더냐? 그러니 너는 이제 나의 종 다윗에게 일러주어라. 만군의 야훼가 하는 말이다. 나는 내가 양떼를 따라다니는 것을 목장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영도자로 삼았다. 그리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곁을 떠나지 아니하고 내 원수들 모두 내 앞에서 쓸어버렸다. 나는 이제 세상에서 이름난 어느 위인 못지않게 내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내 백성 이스라엘은 내가 마련해준 이 땅에 정착하고 걱정 없이 살게 되었다. 다시는 전처럼 악한 무리에게 억눌려 고생한 일이 없으리라. 지난날 영웅들을 시켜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처럼 고생하는 일은 다시 없을 것이다. 나는 네 원수들을 다 굴복시키고 한 왕조를 일으켜 너를 높여주겠다. 내가 살 만큼 다 살고 세상을 하직하면 내 몸에서 난 아들 가운데서 하나를 내 후계자로 세우고 그의 국권을 튼튼하게 해주겠다. 그 후계자가 바로 내 집을 지을 사람이다. 나는 그의 왕위를 든든히 굳혀 영원히 흔들리지 않게 해주리라. 나는 친히 그 아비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내 선임자에게서는 내 사랑을 거두었지만 내 후계자에게서는 그렇게 사랑을 거두지 않을 것이다. 내가 세워준 이 왕조, 내가 세워준 이 나라를 다스릴 직책을 그에게 맡겨 끊어지지 않게 하리라. 그의 왕위는 길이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나단은 환상 가운데서 받은 이 모든 말씀을 다윗에게 전하였다. 다윗이 감사기도를 드리다. 이 말을 듣고 다윗 왕은 야훼 앞에 나아가 앉아 아뢰었다. 야훼 하느님, 제가 무엇이기에, 저희 집안이 무엇이기에 저를 이런 자리에 오르게 하셨습니까? 하느님, 이것만도 분에 넘치는데 저 훗날, 먼 훗날 소인의 집안에 있을 일까지 알려주시고 소인을 남보다 높이 보아주셨습니다. 야훼 하느님, 이 고마운 마음을 무엇으로 다 아뢰 수 있겠습니까? 하느님께서는 소인의 속을 아십니다. 야훼께서는 개만도 못한 소인을 생각하시어 이렇듯 큰일을 해주시고 그 큰일들을 알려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야훼 같은 이가 계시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야훼 밖에 또 다른 신이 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종살이할 때 하느님께서는 몸소 찾아가시어 건져주시고 하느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이렇게 돌보아 주신 백성이 이 지상에 이 백성 이스라엘 외에 또 어디 있겠습니까? 하느님께서는 이집트에서 건져내신 하느님의 백성이 보는 앞에서 놀랍고 엄청난 일을 하셨습니다. 뭇 민족을 몰아내시어 하느님의 이름을 떨치셨습니다. 야훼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영원히 하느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몸소 그들에게 하느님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러니 야훼 하느님, 소인과 소인의 왕실을 두고 하신 말씀을 이제 꼭 이루어주시기를 빕니다. 부디 말씀대로 해주십시오. 그대로 이루어져야 하느님의 이름이 길이 들날려 사람들은 만군의 주 야훼께서 이스라엘을 거느리시는 신이라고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야 소인 다윗의 왕실이 하느님 앞에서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하느님, 소인의 왕실을 세워주셨다고 하느님께서 친히 일러주시지 않으셨던들 소인이 어찌 이렇게 기도드릴 생각을 했겠습니까? 야훼께서 참 신이신 줄 이제야 알겠습니다. 그러하신 분이 이제 소인에게 이렇듯 좋은 말씀을 내리셨으니 소인의 왕실이 영원히 하느님 앞에서 있도록 부디 복을 내려주십시오. 야훼께서 친히 복을 약속해 주셨으니 소인은 이제 내려주시는 그 복을 길이 누리겠습니다. 18장 다윗의 전쟁 기록. 그 후 다윗 왕은 블레셋을 쳐서 항복을 받고 갓과 거기에 딸린 마을들을 빼앗았다. 그는 또 모압을 쳐서 속국으로 삼고 조공을 받았다. 또 하맛 쪽에 있는 소바왕 하다데젤이 유프라테스 강 쪽으로 가서 세력을 굳히려는 것을 쳐 병거 1000대를 빼앗고 기병 7천과 보병 2만을 사로잡았다. 그는 병거 100대만 남기고 나머지는 모두 못쓰게 부수어 버렸다. 다마스쿠스에서 아람군이 소바왕 하다데젤을 도우려고 오자 다윗은 아람군도 쳐서 22,000명을 죽이고 다마스쿠스에 주둔군을 두어 아람인들을 다스리게 하였다. 그리하여 아람도 다윗에게 조공을 바치는 속국이 되었다. 이렇게 어디를 가든지 야훼께서는 다윗에게 승리를 안겨주셨다. 다윗은 하다데젤의 부하들이 몸에 걸고 다니는 금 장신구들을 거두어 이스라엘로 가져왔다. 또 하다데젤이 차지하고 있던 티브하시와 쿤시에서는 많은 놋쇠를 가져왔다. 후에 솔로몬은 이것으로 놋바다와 기둥들과 놋그릇을 만들었다. 하바왕 도우는 다윗이 소바왕 하다데젤의 전군을 무찔렀다는 소식을 듣고 아들 하도람을 다윗 왕에게 보내어 문안을 올리고 하다데젤을 쳐부순 것을 취하하게 하였다. 하다데젤은 도우의 공격을 받는 왕 가운데 하나였다. 하도람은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든 온갖 기물들을 가지고 왔다. 다윗 왕은 그것을 에돔, 모압, 암몬, 블레셋, 아말렉 이 모두 나라에서 가져온 금은과 함께 야훼께 성별하여 바쳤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사해 골짜기에 사는 에돔 사람 18,000명을 쳐 죽이고 에돔에 주둔군을 두어 다윗을 속국으로 삼았다. 어디를 가든지 야훼께서는 그에게 승리를 안겨주셨다. 다윗은 온 이스라엘 왕으로서 뭇 백성을 공평무사하게 다스렸다. 군총사령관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 공보대신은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 사제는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히멜렉의 아들 에비아달, 비서실장은 사우사, 그렛 외인부대와 블렛 외인부대 지휘관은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였다. 왕자들은 왕의 수석 보좌관이 되었다.